레시피를 숨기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전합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버릇 하나가 생겼는데요. 여행이나 또는 나들이를 가기 전에 항상 그 지역의 맛집을 찾습니다. 이십, 삼십 대에는 맛집보다는 여행이나 사진을 찍거나 아니면 이 나들이 자체를 즐겁게 생각했는데 왠지 시간이 흘러가면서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불현듯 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맛집을 찾게 됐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건 대부분 맛집이라고 찾아간 곳에 이 맛집들이 맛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맛집의 비결은 안타깝게도 대부분이 화학 조미료였습니다. 그래서 야, 과연 진짜 맛집이 있을까? 이런 의문점이 어느 순간 문득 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우리나라 단체 중에 코릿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이 코릿이라는 단체는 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유명한 요리사들, 셰프, 또 음식점의 사장님들, 또 기자분들, 이런 분들 백 분이 모여서 투표를 합니다. 그래서 매년마다 한국에서 대표하는 맛집 오십 곳을 매년 발표합니다. 이곳에 이제 발표하는 이 집들은 진짜 맛집인 거예요. 거짓말을 못하는 거예요. 엄정하게 이 조사하기 때문에요. 그때 어, 제가 정말 관심이 있었던 건 뭐였냐면 이 맛집에 찾아가는 게 아니라 이 오십 곳은 다 레시피를 공개하더라는 겁니다. 레시피가 뭔지 아시죠? 음식을 요리하는 그 과정을 다 공개해요. 숨기지 않습니다. 그 중에 이 두 집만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냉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육십오 년 전통의 우래옥을 아마 아실 겁니다. 이 우래옥을 찾아가면 이 냉면이 굉장히 맛있다고 그래요. 저는 못 가봤습니다. 그런데 이 기자가 우래옥을 찾아갔어요. 오랜 세월 동안 그곳에 있던 매니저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맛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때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냉면 면발의 메밀과 전분 비율이 칠 대 삼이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수는 뭐로 끓이나요? 기자의 질문에 소고기 딱 하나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냉면이 그저 육수와 면의 조합 아니요? 숨길 게 있나? 좋은 고기 잘 삶고 좋은 메밀로 면 내리면 되지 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렵다는 겁니다. 또 곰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동관이라는 음식점을 아실 겁니다. 올해 칠십육 년 된 집입니다. 하동관을 이어받은 사 대 장승현 씨와 그의 어머니 김희영 씨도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곰탕에 들어가는 고기는 손으로 썰어야 돼요. 고기마다 육질이 다르고 한 고깃덩이조차 부분마다 결이 달라요. 고기의 육질에 맞게 칼질을 해야 씹을 때 고기가 쫄깃해요. 힘과 시간이 여간 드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대부분 곰탕집이 기계로 썰죠. 기계로 썬 고기는 푸석하고 국물에 들어가면 바스라져요. 우리가 손칼질을 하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다들 믿지 않기에 강남점을 오픈할 때 주방에 큰 창을 내서 내가 칼질하는 걸 보여줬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따라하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참 놀랍지 않습니까? 모든 레시피를 다 공개했음에도 불구하고 따라하는 가게가 극히 드물다는 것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이 크다는 덴마크의 노마 레스토랑은 모든 요리를 인터넷에 다 공개합니다. 숨기지 않습니다. 새로운 요리를 개발하면 바로바로 업데이트를 해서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요리책도 주기적으로 펴냅니다. 노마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유명한 식당은 다 레시피를 숨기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못 따라갈까요? 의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성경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성경은 레시피를 숨기지 않습니다. 성경은 다 공개하죠. 성경은 태초부터 종말까지 하나도 숨기지 않습니다. 어느 것 하나 감추지 않습니다. 원색적입니다. 레디칼합니다. 성경은 망한 사람들의 이야기도 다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십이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러므로, 이렇게 시작되죠? 이러므로, 이것은 바로 그 이유로 라는 뜻입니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이것을 쓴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러므로가 받는 건 뭘까요? 십일 장 전체입니다. 십일 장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겁니다. 믿음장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다 등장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많이 등장하는데 시간이 부족해서 더 이상 말하지 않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왜 썼을까요? 우린 여기에 의문점을 가져야 됩니다. 도대체 왜 이 사람들의 인생을 썼을까요? 비교하라고요? 너도 다윗처럼 되라고요? 너도 사무엘처럼 아브라함처럼 되라고요? 아닙니다. 성경은 절대로 누구처럼 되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다윗처럼 되면 큰일 나겠죠. 밧세바 사건 어떻게 하려고요? 베드로처럼 되면 큰일 나겠죠. 예수님 세 번 부인하려고요? 성경은 한 번도 너는 누구처럼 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바로 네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우리들에게 확연히 보여주면서 바로 당신은 당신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얼마 전에 이 화담숲이라는 곳을 갔었습니다. 거기 보면 제가 감명을 받은 게 하나 있어요. 그 뭐냐면 작은 들꽃 하나하나 다 이름표를 붙여놨어요. 예쁜 장미꽃만 이름을 붙여놓은 게 아닙니다. 작은 들꽃 하나하나 다 이름표를 붙여놨어요. 숲은 들꽃에게 장미가 되라고 한 적 없습니다. 들꽃은 그냥 들꽃일 때가 예쁜 겁니다. 사랑하는 청년들, 당신이니까 당신 모습으로 아름다운 겁니다. 누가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누가 되려고 할 때 당신은 이미 당신이 아닌 겁니다. 우리는 나 자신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 나 자신은 바로 예수님을 만나야 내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 앞에 섰을 때에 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 앞에 온전히 섰을 때 나는 소금의 맛을 내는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은 진짜 소금의 맛을 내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무엇으로 말하고 있을까요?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그 레시피를 두 개로 요약했습니다. 오늘 한번 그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두 개인데 언제 다 하냐 생각하지 마시고 금방 끝납니다, 여러분. 첫 번째 레시피는 예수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우래옥이나 허동건처럼 간단해요. 예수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어렵죠. 본문 일, 이 절을 여러분 한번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일 절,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으실 때에 이상한 점을 하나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발견하실 분이 계시기를 바라면서 같이 한번 일 절, 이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모든 무거운 것과 흔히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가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거기까지입니다. 이상한 점을 발견하셨나요? 믿음장이라고 하는 십일 장이 이제 끝났고 이러므로라고 시작하죠. 그러면 믿음장을 마쳤으면 온전하게 하시는 이는 예수를 믿으라고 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믿음장이 끝났으면 예수님을 이제 믿으라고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를 믿으라는 말을 쓰지 않고 바라보라 이렇게 말했을까요? 힌트는 바라보라는 동사에 있습니다. 이 동사는 누군가를 쳐다본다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를 바라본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내 시선을 고정시키는 겁니다.
이 고정시킨다는 의미를 아주 상세하게 설명한 것이 민수기 이십일 장 구 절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구 절은 모세가 놋뱀을 만드는 사건이 나오는 건데 거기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거기에 쳐다본 즉 이란 단어가 오늘 바라보자라는 단어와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마음으로 예수를 바라본다는 거예요. 보면 산다는 겁니다. 보면. 보면 산다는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바라보자. 왜 예수를 바라봅니까? 이 절입니다. 놋뱀 사건을 다시 한번 떠올리세요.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 여기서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라는 이 단어는 뭐냐면 십자가형은 온 옷을 다 벗깁니다. 수치심을 주기 위해서 빨가벗겨요. 옷을 입고 있질 않습니다. 완전히 발가벗겨 죽이는 겁니다. 수치스럽죠. 그래서 부끄러움을 참으신 겁니다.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마치 놋뱀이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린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그 십자가에서 우리들을 살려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바라보면 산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순간에 예수님이 아니라 연약한 내 자신에 고정시킵니다. 불뱀에 물렸으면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며 사는데 우린 상처를 바라보죠. 우리는 그 아픔을 바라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산다고 그렇게 말하는데 우리는 지난 죄를 묵상하죠. 그래서 맛을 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중국의 한 신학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물론 정식으로 인가된 신학교가 아니라 지하 신학교입니다. 거기에 동아시아 선교회라는 선교단체가 있습니다. 그 선교단체의 한 목사님이 거기에 이제 방문을 하신 거예요. 졸업식이 됐으니까 축하하기 위해서 거기에 축사를 하러 가셨습니다. 그 해에 졸업생이 여덟 명밖에 안 됐습니다. 여덟 명이 졸업식을 이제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졸업식이 아니에요. 꽃다발도 없고 뭐 박수 치는 것도 없습니다. 축사를 하러 간 목사님이 조금 아, 이건 이상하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하신 거예요. 이제 마지막 순서가 됐습니다. 이제 이렇게 사람들이 있고, 어, 졸업생 여덟 명이 앞에 이렇게 쭉 서 있었어요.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이제 다 일어나서 찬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중국어 찬양이기 때문에 축사를 하러 간 목사님이 이게 도대체 무슨 가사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뭐라고 계속 찬양을 하는데 사람들이 다 울어요.
곡은 굉장히 경쾌한 곡인데 사람들이 다 울고 있는 거예요. 본인만 안 우니까 좀 이상하잖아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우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자기를 초대한 이제 담당자에게 물어봤어요. 도대체 왜 이렇게 이 사람들이 다 울고 있습니까? 이 찬양의 가사는 굉장히 활기찬데 왜 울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때 이분이 가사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찬양의 내용은 간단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었으니 이제 나가서 죽으라. 예수님을 믿었으니 이제 나가 죽으라. 찬양 가사는 이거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었으면 이제 나가서 죽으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신학교를 졸업한 졸업생들, 중국에서 예수님을 증거한다는 것이 얼마나 생명을 내놓는 일인가. 얼마 전 중국 국가주석 시진핑은 공산당원 일억 명에게 우리는 유물주의다. 우리는 모든 신을 배격한다. 특히 기독교를 조심해야 한다. 탄압해라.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중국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더욱이 졸업을 하고 신학교를 나와 복음을 증거한다는 것은 자기 목숨을 내놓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으면 나가 죽으라. 우리는 그거를 알지만 죽기 싫기 때문에 나 하나 살자고 예수님을 부정하고 예수님께 내 눈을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돈에, 명예에 내 눈을 고정시킵니다. 그러니까 참된 맛집이 아니라 가짜 맛집이 되는 것이고 소금이 아니라 돌덩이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맛을 내고 싶다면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의 내 눈을 고정시켜 보십시오. 그러면 맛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조국교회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권사님 기도하신 대로 빈자리 채울 수 있습니다. 빈자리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정말 원하신다면 예수님께 내 눈을 고정시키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살펴볼 레시피는 예수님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는 생각하라는 이 동사가 다섯 번 등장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유난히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이 예수님을 생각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에 사람답게 살기 때문입니다. 생각한다는 것은 특정 부분을 고민하고 염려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생각한다는 것은 오히려 그 반대인데 마음이 복잡한 걸 다 청소하라는 것입니다. 생각하라는 이 동사는 청소하라는 단어와 똑같습니다.
본문에서 나오는 생각과 완전히 반대되는 구절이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등장합니다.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따를지니라. 머뭇머뭇한다, 이 단어와 본문에서 생각하라는 단어는 완전히 대비되는 단어입니다. 생각과 반대는 머뭇머뭇한다라는 단어고, 이 단어를 그대로 옮겨 쓰신 분이 야고보 사도인데, 야고보서 일 장 팔 절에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두 마음이 영어로 더블 마인드입니다. 이것이 머뭇머뭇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생각과 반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왜 망설이고 주저할까요? 생각을 하지 않고 살기 때문입니다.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고민과 염려가 내 안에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해선 영적인 청소를 해야 됩니다. 제가 읽기를 권해드리고 싶은 책 중에 하나가 일본인 마스다 미스히로가 쓴 청소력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간단한데 내용은 청소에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모든 청소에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나중에 한번 여러분 읽어볼 필요가 있는 책입니다. 이 마스히로는 가정과 건물을 전문적으로 청소하는 청소부예요. 이 사람이 약 삼십 년 이상을 청소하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다는 겁니다. 청소에는 힘이 있다는 건데, 예를 들면 여러분 에버랜드를 가보시면 알겠지만 계속 청소합니다. 계속 아르바이트생이 다니면서요 청소해요. 동화의 나라는 깨끗한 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디즈니랜드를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얼마나 깨끗한지 몰라요. 더러우면요 동화의 나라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 마스다 미스히로가 이런 걸 발견했다는 거예요. 자살하는 사람들의 집은요 백 퍼센트 다 더럽대요. 범죄자들의 집은 백 퍼센트 다 더럽다는 겁니다. 형사들이 연쇄 살인범의 집을 찾는 비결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베란다를 보고요, 더러운 집이 대부분 연쇄 살인범의 집이라는 겁니다. 거의 다 맞대요. 우리나라 사회에서 큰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아동학대, 아동살해, 또 여러 가지 악한 사건들 아닙니까? 그 사건 현장이 일어난 집을 가보면 예외 없이 더럽다는 것입니다. 다 더럽대요. 청소를 안 한대요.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의 책상 대부분이 더럽습니다. 공부를 안 하는 학생들의 방은 대부분 더러워요. 그리고 그 방을 청소하려고 그러면 화를 냅니다. 아니 엄마 이걸 왜 치우냐고. 내게 어디 있는지 모르지 않냐고 청소하면. 다 화를 내요. 예전에 전설의 고향이라는 그 뭐 약간 무서운 거 있잖아요. 전설의 고향. 거기에 흉가집을 보면요, 다 더러워요. 그러니까 귀신이 나오는 거예요. 좀비를 아시죠? 깨끗한 좀비는 본 적이 있나요? 다 더럽죠? 그런 면에서 예전에 어머니들은 정말 지혜로웠습니다. 속상한 일이 있으면요, 예전에 어머니들은요, 무조건 빨래를 했어요. 남편이 속을 썩이면요, 이상하게 이불 빨래를 자꾸만 하셔요. 지금이야 세탁기가 있지만 그때는 큰 다라에다 놓고 무조건 밟았어요. 깨끗한 것도 이상하다 자꾸 빠세요. 깨끗한 집인데 자꾸만 대청소를 하세요. 이불이 남편이라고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불을 밟으시면서 스트레스를 날리고 회복을 합니다. 청소는 영적인 거예요. 청소를 하고 나면 마음이 풀리시는 거예요. 히브리서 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피곤하고 낙심해야 될 영혼이 해야 될 일이 뭘까요? 피곤하고 낙심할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쉬는 게 아니라 청소를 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라, 이 말은 예수님 외에 다른 잡다한 것들을 다 청소해버리라는 것입니다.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무엇 때문에 그렇게 힘들어하시고 고민하고 계십니까? 내가 더럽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자살률이 왜 그렇게 높을까요? 더럽기 때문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 계곡을 갔지 않습니까? 그 계곡을 갔는데요, 어떻게 저기다가 자기 이름을 썼는지 모를 정도로 이름을 다 써놔요. 거기다가요. 세상에 그 높은 절벽에다가 자기 이름을 다 써놨습니다. 얼마 전에 롯데월드를 갔어요. 세상에 어떻게 저기다가 자기 이름을 썼는지, 누구누구 하트 막 그런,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떻게 거기다가 다 썼을까요? 얼마 전에 추석이라 운전을 또 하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많은 차들이 담배꽁초를 아무데나 버리고 쓰레기 버리고 애들이 이거 하는 기저귀를 막 버리고요. 얼마나 갖다 버리는지 몰라요. 우리나라 자살률이 왜 높은지 알겠습니다. 더러워요. 길도 더럽고요. 아무데나 침 뱉고요. 아무데나 가래 뱉고요. 아무데나 쓰레기 버려요. 더럽습니다. 왜 내 마음이 더럽고 추악할까요? 예수님 외에 생각하는 게 너무 많으시잖아요. 적극적 사고만으로는 안 됩니다. 부정적 사고를 죽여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 안에는 거미줄로만 가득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받아주시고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생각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만 생각하십시오. 어디에서 내 믿음이 떨어졌는지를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삽니다. 마음이 힘들고 어려우시다면 빨리 청소부터 하십시오. 영적인 청소도 하시고 집에 가서 내가 얼마나 더러운지 보시고 청소부터 하십시오. 말씀을 마칩니다. 교회는 진짜 맛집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맛을 내는 소금이 되어야 됩니다. 교회는 소금 그 자체가 아니겠습니까? 참맛을 내기 원하신다면 오늘 성경에 보여주시는 레시피대로 한번 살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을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우리 때문에, 바로 당신 때문에 이 나라가 삽니다. 바로 당신 하나 때문에 이 나라가 살고 변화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일 분간 잠깐 기도할까요? 우리 일 분간만 잠시 기도하기를 원할 때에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이 진짜 참맛을 낸다면 어떨까요? 정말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속히 임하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고 생각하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라. 이 간단한 주의 말씀을 늘 기억하게 하셔서 주님, 내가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고정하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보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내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더럽고 추악한 것들이 다 사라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이면 충분하고 예수 그리스도면 충분하고 성령 충만이면 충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이 자리에 함께한 사랑하는 청년들과 장년들과 우리 모든 세대마다 복음의 역사가 충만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붙잡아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은혜가 이 시간 이후에도 함께하시고 어떤 일로 고통하고 있습니까? 아버지께서 위로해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 어떤 것이 나의 주인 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놀라운 은혜로 모든 것들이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참된 소금으로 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